중둔근 강화에 좋은 사이드 원 레그레이즈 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리를 너무 많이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호흡 참지 말고 발 뒤꿈치를 최대한 바깥으로 멀리, 멀리 밀어주세요. 반대쪽. 하나, 둘, 셋. 골반이 움직이지 않는 범위까지만 다리 들어 올려주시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세트 후 이십 초 휴식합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요. 하나, 둘, 중둔근이 수축되는 느낌 느끼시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뒤꿈치 최대한 멀리 민다고 생각하시면서 골반이 움직이지 않는 범위까지만 다리를 들어 올려주세요. 호흡 참지 말고 호흡 편안하게. 이, 이 세트 후 이십 초 휴식합니다.
자, 마지막. 자, 하나, 둘, 힘들면은 다리 높게 들지 말고, 넷, 다섯, 내릴 때 천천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반대쪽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중둔근 강화에 좋은 사이드 원 레그레이즈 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단순히 다리만 올리는 게 아니라 정확한 자세에서 중둔근의 자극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리가 움직이지 않는 범위까지만 중둔근을 수축시켜주며 다리를 올려주세요. 다리를 몸통에서 약간 뒤쪽으로 든다고 생각하면서 하시면은 올바른 자세가 나올 겁니다. 동작이 어려운 분들은 다리를 골반 높이까지만 들고 몸이 익숙해지도록 자세 연습을 먼저 해주세요. 강도를 올리고 싶은 분들은 바닥에 맞닿은 다리를 펴고 운동해보세요. 버티는 시간을 늘리거나 발목에 모래주머니를 차서 더 강한 자극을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티비 보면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니 하루 십 분 정도만 투자해서 허리 통증을 예방해보세요.